자, 저는 시카고에서 온 연합뉴스 김대현 기자입니다. 자, 오늘 어, 이 경북 고령이라는 곳에 구십 년을 한결같이 살아오신 어, 여사분이 있다고 해서 오늘 인터뷰를 하러 왔습니다.
음, 안 하고,
어, 박복선 여사님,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다도 다 있어.
아, 예. 제가 몇 가지 질문을 할 텐데 시간이 없는 관계로 간결하게 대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박복선 권사님, 제가 알기로 어, 신앙인으로 알고 있는데 한결같이 그 신앙을 유지한 비결이 무엇입니까?
음, 그래, 그 간다.
아, 그렇습니까?
음,
그냥 예수를 잘 믿으라고 지금 간결하게 예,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예수를 잘 믿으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에, 박복선 여사님께서는 이 그래도 어, 궁핍하지 않게 어, 살아오셨는데 에, 인생 초반에는 아주 궁핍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여사님의 경제관은 어떻게 되십니까?
음, 그, 그 고저전이 있어요. 음,
아, 그러세요. 아, 너무나 간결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 안에는 모든 것이 내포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그 열심히 일해가지고 들어오는 돈은 비상사태를 대비해서 어디든지 현찰로 찡박아 놓으라고 지금 말씀을 하셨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여기에는 상당한 철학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자.
나중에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 박복선 여사님의 자녀 교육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음, 몰라.
몰라?
음,
아, 자녀의 그 앞날은 하나님밖에 모르신다고 지금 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저
음,
아, 자식은 마음대로 안 된다라는 거죠. 지금 인상에서 지금 모든 것을 그러니까 오락해도 오지도 않고 가락해도 가지도 않고
어서 오라고. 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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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그러니까 자식이 이게 마음대로 안 된다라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 저기, 저기, 올라가고, 막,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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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쪽, 그,
아, 자식 얘기가 나오자 지금 박복순 여사님은 조금 격양된 목소리로 지금 성토를 하고 있습니다. 자식만큼은 내 마음대로 안 됐어. 그러나 다 아, 그렇습니까?
어서 좀 올라줘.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시간이 없는 관계로 우리 박복순 여사님의 그 인생관 어떻게 한결같이 그렇게 살아오셨습니까?
음, 그러지. 그가 막,
네.
예,
아, 인생은,
그래도 내가 그 그런 거야. 내가 이 그래도 막 그, 그, 막 좋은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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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완전 그 그거 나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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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
예, 음, 아, 이야, 상당히 지금 우리, 예. 아, 인생이 지금 구십 평생을 살아오신 관계로 인생에 대해서는 또 할 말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제가 간단히 정리하자면은 인생은 아침 안개와 같고 먼지와 같으니까 그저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라. 그러다 보면은 좋은 날도 있고 좀 안 좋은 날도 있는데 그래도 묵묵히
음, 어서 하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묵묵히 가라. 크, 이야, 진짜 대단한 말씀을 오늘 해주셨습니다. 저희에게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어떤 삶의 지혜의 말씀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음.
자, 이상으로 시카고에서 온 연합뉴스 김대은 기자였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신 박복순 여사님 감사드립니다.